거기 때문에 매출이 그냥 수직 상승을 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상승 프리미엄으로 작용을 해줄 것이고, 그냥 이제 기대감의 성장주로서 같이 자율주행 테마가 상승하면 함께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어, 오늘은 간밤에 미국 씨피아이 결과도 나왔고, 그리고 이제 사 퍼센트대로 나왔죠. 우리의 기대치만큼은 아니지만 뭐 충분히 하회를 했고 충분히 반등 줄 수 있는 기술적인 위치 그리고 수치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코스닥 그리고 코스피 장초반 반등장을 기대를 좀 했습니다. 다만 현재 시장의 주도 섹터 그리고 시장 흐름을 장악하고 있는 에코프로의 투심 악화로 인해서 오후장은 오히려 단기 급락이 나오고 마감을 했는데요. 제가 지난주부터 에코프로라는 종목의 모멘텀은 참 좋고 성장성도 충분히 있는 기업이 맞지만 시장에서 이미 그 점을 오바스럽게 인정을 많이 해줬다. 지금 시장에 노출된 호재를 뛰어넘는 재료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어, 이전에 형성했던 고가를 넘어서 추가 상승을 보기는 어렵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비중을 좀 안전하게 축소를 하시고 나머지 물량도 익절 라인을 잘 잡으셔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아무래도 제 영상 참고하신 분들은 당연히 이제 수익 확보 또는 리스크 관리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도 계속해서 이제 도움되는 브리핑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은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내용을 준비해 왔느냐, 지금부터 그리고 나중까지 그리고 먼 미래까지 계속해서 주목을 좀 하셔야 되는 바로 이제 자율주행 관련주 준비를 좀 해왔습니다. 어, 구독자분들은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수익 내는데 도움이 되시면 되겠고요. 어떤 테마와 그리고 뭐 어떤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뭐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같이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 그간 이제 뭐 주간 일정이나 개인 종목 그리고 관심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들 라인들 한 번씩 체크를 좀 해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짚어드리는 내용이 이제 개인 종목에 이미 다 꽉 채워서 뭐 갖고 있으셔서 매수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요. 뭐 매수를 안 한다고 해서 평생 투자 수단이 이제 주식 투자에 도움이 안 되는 것은 아니니까요. 꼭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방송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오늘 봐야 하는 종목은 퓨런티어입니다. 어, 퓨런티어는 음, 자율주행 관련주 중에서 카메라 모듈 관련으로 이제 속하는 자동화 장비 기업이고요.
어, 전장용 카메라 조립 및 그리고 검사 장비, 자동화 공정, 핵심 부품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자율주행 sensing 카메라의 내부 광학 특성을 추출 저장하는 공정 장비와 뭐 노이즈, 이물 검사 등의 검사 장비 등 다양한 전장용 제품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일단 이제 테마의 상승 모멘텀을 먼저 이제 보려면요. 어, 이 구조를 이해하는 게 조금 필요해서 이슈와 함께 같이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은, 어, 전장용 카메라 수요 증가 기대. 일단 퓨런티어를 제외하고 테마만 보셔도 당연히 자율주행은 지금보다 줄어들 순 없고 앞으로 개발도 그리고 정말 실질적으로 상용화가 되는 것도 저는 이제 멀지 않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자율주행 차량 확대에 따른 전장용 카메라 수요 증가로 당연히 장비 매출이 증가하겠죠. 어, 그 이유는요. 일단 전기차 판매량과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성장하면서 자동차에 내장되는 카메라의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그냥 후방 카메라만 보셔도 계속 나날이 발전하는데 그것만 해도 조금의 기술이 늘어날 때 카메라는 이제 개수가 몇 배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한 대를 팔 때 몇 개가 벌써 늘어나는데 몇십, 몇백, 몇백, 몇만 대를 이제 계산을 했을 때는 이 매출이 정말 따블, 따따블이 되겠죠. 그 카메라가 쓰이는 개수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흐름을 좀 구조로 이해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올해부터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레벨 쓰리 이상의 자율주행차를 출시하고 그리고 레벨 사 단계의 자율주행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장용 카메라 관련주들을 지금 봐야 하는 이유라고 볼 수 있겠죠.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이미 레벨 삼 이상의 자율주행차를 출시할 예정인데다가 레벨 사 단계의 자율주행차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쓰여있듯이 레벨 사가 되면 차량용 카메라 수는 최소, 정말 최소 열다섯 개 이상이 필요할 것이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어, 자율주행차가 고도화될수록 카메라를 통해서 선명한 화면 주행, 그리고 시야 지향각의 일치, 균일한 왜곡 등의 성능이 당연히 요구가 되겠죠. 어, 그래서 일단 뭐 이따가 뭐 퓨런티어에 대해서는 따로 짚어드릴 것인데 살짝 보면은 어, 이제 주요 고객은 모 회사의 하이비전 시스템이고, 어, 하이비전 시스템의 주요 북미 고객사 신제품 출시 등의 이슈로 부품 사업부 매출이 견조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되고요. 당연히 이제 자율주행차가 고도화될수록, 어, 이 전장, 그냥 카메라 관련주들의 실적은 카메라 개수가 상승하는 만큼 간단하게 배수로 기대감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상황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추가로 이제 그 중에서도 퓨런티어를 봐야 하는 이유는 이제 그만큼 시장에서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인데요. 어, 좀 보시면은 어, 제품 라인업이 아까 이제 위에 잠깐 설명드렸듯이 굉장히 다양한 기업입니다. 그리고 현재 해외 마케팅을 토대로 어, 매출 그리고 영업이익 상승이 이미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백팔십칠억 원, 영업이익은 오십이억 달성했고 전년 동기 대비 백팔십육 퍼센트, 일만 구십사 퍼센트 말도 안 되는 수치가 나왔죠. 그러면서 이제 회사 관계자는 자율주행차와 전장용 센싱 카메라 시장이 동반 성장하면서 고객사 주문이 증가했고, 어, 당연히 영업이익은 지난해 일, 이 분기에 이제 상장하면서 반영된 금융자문 수수료, 법률자문 수수료, 상장 기념, 임직원 특별상여금 등 일회성 비용이 해소되면서 크게 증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사실 이런 일회성 비용이 뭐 해소되면서 증가한 것도 있지만 이 이슈 보이는 대로 분기 영업이익 백 배, 밀려드는 주문, 테슬라 완전 자율주행 승부수. 자율주행이 당연히 성장을 하면 성장을 할 모멘텀이 있지 도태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에 자율주행과 같이 세트로 갈 수 있는, 어, 관련 부품주가 바로 카메라 부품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모두가 집중을 할 때 실질적으로 실적을 가져가는 쪽은 이쪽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면은 자율주행을 개발하는데 돈이 상당히 많이 들잖아요. 근데 사실 카메라는 개발이 아니라 개수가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매출이 그냥 일찍 이제 수직 상승을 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래서 퓨런티어를 봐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리고 영업이익 뭐 상승 이런 것도 있지만 어, 이런 것들은 상승 프리미엄으로 작용을 해줄 것이고, 그냥 이제 기대감의 성장주로서 같이 자율주행 테마가 상승하면 함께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까지 오늘 퓨런티어 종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아무리 이렇게 좋은 종목을 이제 선별을 해드려도 어, 고점에 들어가시고 또 어떻게 해야 수익까지 이어질 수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 당연히 좋은 종목을 사도 여기서 샀다면, 뭐 여기서 샀다면, 그리고 이렇게까지 봤으면 무서워서 수익을 절대 못 보고 손절을 하실 수가 있었겠죠. 여기까지 가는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위 배너에 있는 카톡 친구 추가 또는 문자 주시면 뭐 꿀팁과 더불어서 해당 종목이 어디서 들어가야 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이제 가장 궁금하신 부분을 이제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그냥 이제 뭐 댓글로 찝어달라고 하시는, 하셨으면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제 아시다시피 시장은, 어, 계속 계속 변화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선물 흐름이 변화하고 있고, 뭐 이슈에 따라서 즉각 즉각 이제 시장 흐름이 많이 변화하기 마련이죠. 당연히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는 장중 흐름을 체크하고 각각 이제 매수를 할 수 있는 조건에 따라서 그때그때 이제 짚어드리는 게 중요하다고, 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연락 주신 분들 라인을 짚어드릴 예정이고요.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답장을 드릴 예정입니다.
어, 퓨런티어에 대해서 당연히 자세한 매매 타이밍 그리고 추가 브리핑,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번호 통해서 문자나 카톡 친구 추가 해서 인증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무리 이제 뭐 제가 오늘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도 매수 타점이 안 맞거나 매도 타점이 안 맞으면 수익으로는 절대 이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종목 소개를 받으셨으니 이제 더불어서 매매하는 라인까지 함께 이제 오픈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퓨런티어 종목에 대해서 짚어드렸는데요. 뭐 이로 인해서 같이 갈 수 있는 종목 아니면 또 다른 카메라 부품 관련 종목, 어, 이런 종목들도 당연히 부대장 종목들도 챙겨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로 수익을 보고 싶다 또는 이 종목을 이미 갖고 있다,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모두 어, 상담 배너 통해서 문자 주시면 같이 해당 부분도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 뭐 퓨런티어 소개해 드렸는데 사실상 뭐 개인 종목에 많이 묶여 있으시면 말짱 도루묵이 되기 때문에 개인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요. 어, 그런 분들도 일단 이제 문자 주셔서 같이 이제 라인 체크 받으시고 대응하신 다음에 들어갈 수 있는 방향 함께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화요일에 소개해드린 루닛은 먼저 이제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뭐 화요일이나 뭐 수요일날 뭐 늦어도 어제 잡으신 분들은 십 퍼센트 이상 다들 챙겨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이제 제 종목, 제 영상을 찾아보시고 실제로 매매해서 어 이제 수익을 보신 분들은 후기도 조금 남겨주시면 제가 더 힘내서 좋은 종목 찾아올 수 있으니까요. 어 후기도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퓨런티어 이제 자율주행 관련해서 이제 카메라 부품주로 이제 짚어드렸는데 궁금하신 내용은 어 세부적으로 문자 주시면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문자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 주식쉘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